지금 이 열선이 요거는 철물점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는 망이잖아요. 이 메쉬에다가 26m의 열선이 감겨 있는 거예요. 왜 26m냐면 건조용이나 찜질방용으로 나오는 건 26m로 이게 저항값이 잡혀 있어요. 그 다음에 일반 난방용 그건 33m, 그 다음에 하우스 이제 농업용 이런 게 40m로 돼 있고요. 또한 그 DC로, 이건 AC잖아요. 예, DC로다가 이제 또 이런 뭐 발열복이라든가 장갑이라든가 뭐 신발, 침낭 할 것 없이 어느 제품에든지 이게 소화를 시킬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자 1.6kg다, 뭐 1.7kg다, 1.25kg다, 뭐 이렇게 전기 용량들을 얘기하면 아, 가정에서 쓰면 좋겠는데 아, 누진제 때문에 이게 걱정이 되네 이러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DC로다가 이제 이게 또 개발이 됐어요. 그럼 AC 220V를 DC 24V로다가 다운을 시킵니다. 그래가지고 그 열선으로, DC용 열선으로 가정의 난방을 하면 900W 정도를 가지고 한 8평 정도의 난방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럼 엄청난 효율이 있겠죠. 심야전기가 싸다, 뭐 도시가스, 뭐 등등 여러 가지 그 난방기구들이 많이 있지만 전기 보일러들 쓰는 데도 많잖아요. 그런 데하고 비교하면 약 한 75% 이상 절약되지 않겠는가. 경유 기름도 떼는 데도 있고 뭐 이런 데하고 비교하면 뭐 엄청나게 절약이 될 거고요. 그래서 이 열선이 아마 그 찜질방, 지금 여기 이제 바깥에 서울서 찜질방을 4개를 그 운영하시는 분이 오늘 여기 오셨는데, 그분이 이걸 보고 아마 본인들 찜질방에 전부 다 접목을 시키게 될 거예요. 왜냐면 본인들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찜질방의 소비 전력이 17kW씩 들어가요. 근데 얘는 우리가 지금 요거 해놓은 게 6.1kW예요. 그러면 여기서 조금 부족한 듯 하다라고 해봐야 1.7kW만 더 추가시키면 돼요. 그럼 7.8kW인데 그럼 약 10kW가 절약이 되는 거죠. 그러면 1시간에 10kW면은 목욕탕 하루 몇 시간 가동합니까? 뭐 한 달 하면 전기요금이 얼마예요? 무지무지한 절약이 되죠. 그래서 이제 굉장히 그 큰 열 효율을 내고 다른 난방기라든가 난방기구보다도 가격은 반값 정도, 효율은 200, 300% 이상의 열 효율을 내는 아주 그런 그 제품이 이렇게 출시가 돼가지고 굉장히 그 좋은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지금 고추 건조기들 많이들 쓰잖아요. 그럼 고추 건조기를 쓸 적에 요 프레임을 이제 이렇게 만드는 건데, 한 평, 고추 건조기를 말리는데 한 평을 한다? 그럼 요거 두 장 들어가면 돼요. 여기 1.7kg씩이거든요. 하나가. 그럼 두 장이면 3.4kg일 거 아니에요. 3.4kg 가지고 소비전력을 가지고 고추를 건조를 하면 고추뿐만이 아니라 뭐 생선, 어패류도 뭐 할 수 있고, 뭐 오징어도 뭐 등등, 뭐 해삼 뭐 여러 가지 다 말리죠. 근데 그렇게 하면 얘네들은 어떤 역할을 하냐 하면 본형의 변형이 없어요. 우리가 지금 고추 건조기에서 나오는 고추들을 보면 약간 거무튀튀하게 이게 시커먼죽죽하게 모양도 이렇게 변화, 쭈그려지고 이렇게 나오는데, 얘로다가 건조를 하게 되면 원형 상태 그대로 건조가 돼요. 색깔도 그 고추 대 있잖아요. 그것도 파란색으로 그대로 남아 있어요. 그럼 그렇게 건조된 것을 갖다가 내가 이걸 시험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럼 물에다가 다시 담근다. 그럼 다시 빨간 고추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만 날려버린 거니까, 건조라는 것은 그렇잖아요. 수분만 증발시킨 거니까 거기다가 수분을 더 먹게 해주면은 고추가 다시 원형이 되죠. 그리고 해삼을 우리 중국집에 가면 이제 해삼, 건해삼 같은 거 많이 쓰잖아요. 해삼들도 많이, 건해삼들 많이 쓰거든요. 그런 해삼들을 가져왔으면 원형 모양 그대로 건조가 되니까 그거를 다시 물에다 넣었다 그러면 그냥 원상태의 해삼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그렇게 아주 획기적인 그런 기능을 가진 이 원적외선 히터예요, 이게.
이 찜질방을 지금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해서 얘기해 주세요.
예. 이 찜질방은 지금 이 바닥에는 1kg의 열선이 깔려 있어요. 시간당 1kg짜리로. 요거는 이제 농업용으로 나온 건데 40m입니다. 길이는. 그리고 요게 2.7평이거든요. 요 찜질방 저희께 2.7평인데 바닥에다가 40m 열선 하나를 깐 거고요. 지금 발바닥이 굉장히 뜨뜻하죠. 뜨겁죠. 그렇게 하고 별개로 요게 1.7kg, 요것도 1.7kg, 저쪽에도 또 이거하고 동일하게 1.7kg죠. 그럼 5.1kg에 1kg니까 6.1kg가 지금 여기가 소비 전력이 들어가는 거예요.
24m.
이건 26m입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했을 때 한 달 소비 전력 그 금액으로 따져서 얼마나 돼요?
이렇게 찜질방을 만드시면은 뭐 많이 들어갈 거고요. 아무래도 목욕탕 영업용이니까 우리가 이거를 만든 이유는 열선을 뭐 알리기 위한 하나의 방법도 있지만 우리 귀뚜라미를 사육을 하면 걔네들 건조를 시켜야 되거든요. 그럼 건조기 겸, 그러니까 찜질 안 할 때는 귀뚜라미 건조하고 귀뚜라미 건조 안 할 때는 찜질방으로도 쓰고, 그러니까 일거양득이죠. 일반적으로 가정에서 건조기들, 고추 건조기들 있지만 그 계절적으로 뭐 그거만 쓰고 그 다음엔 무용지물이 되잖아요.
그전은 평상시는 찜질방을 쓸 수도 있겠네요.
안 쓰죠. 그렇죠. 이건 찜질방으로 쓰는 거죠.
이것도 찜질방이네.
그래서 지금 제가 지금 땀을 지금 이렇게 흘리는데, 예.
아,
여기서 잠시 이제 있다 보면은 엄청나게 땀이 나올 거예요. 저기서 이제 원적외선이란 이렇게 이제 내용을 이렇게 써놨는데요. 원적외선은 우리 피부 속에 닿으면 4에서 5cm 정도의 투사가 됩니다. 투사가 되면서 원적외선이 안에서부터 공명작용을 해요. 1분에 2000번에서 2300번씩의 파동 운동을 흔들어주기 때문에 우리의 세포를 흔들어주니까 세포가 운동을 하게 되니까 열이 나죠, 몸에. 운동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바뀌니까 몸이 따뜻해지는 거죠. 우리가 2월달 같은 경우에 보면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양지바른 그 툇마루에 앉아서 깜빡깜빡 조시는 이유가 그 원적외선의 영향이거든요.
겨울에 얼마나 좋아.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쉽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은 온도를 딱 설정을 해놓으면 여기가 지속적으로 온도가 가열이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이 물질들이 지금 이게 황토 대리석인데요. 이 황토 대리석을 만져도 뜨뜻할 거예요. 한번 만져보세요. 한번. 아니, 이쪽으로 한번 대리석을 한번 만져보세요. 뜨뜻하죠? 여기를 만져보는 거하고 여기도 뜨뜻하죠? 여기도 뜨뜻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열선에서만 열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런 대리석이다, 이런 벽이다, 뭐 바닥이다, 아니 안 들어있죠, 여기는.
안에 들어있어요? 안 들어있는데도 그러게 7m까지 쏜다면서.
네, 이렇게 뜨뜻해요. 예, 그렇죠. 그 방사거리가 그런데 얘네들이 축열이 되는 거잖아요.
오, 따뜻네.
축열이 됐다가 우리가 여기 정전이 됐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얘네들 다 꺼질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얘네들이 축열이 된 열이 발열이 되니까 얘가 아마 식으려고 들면 한 몇 시간 갈 거예요.
남았.
한 서너 시간 가요.
그러겠죠.
우리가 여름에 놀러 갔다가 바위들 뜨겁잖아요. 자갈 같은 거. 해졌다고 바로 차갑지 않잖아요. 한참 밤새도록 발열을 하잖아요, 얘네들이.
바로 찐빵이.
그겁니다, 그거. 그래서 얘네들은 에너지 전략에서도 굉장히 효과가 있고요. 말 그대로 태양에서 오는 원적외선이잖아요. 그래서 요 열선을 제가 그냥 부르기 쉽게 인공태양이라고까지 저는 부를 수 있어요. 이거 빛도 없죠. 바람도 없죠. 아무것도 없는데도 이런 열이 나온다? 일반적인 전열기구하고 뭐 빛이 있고 빨갛게 뭐 불이 있고 송풍이 바람이 나오고 이렇게 되지만 얘네들은 그냥 아무 저것도 없는데도 이렇게 뜨겁고 열이 이렇게 나고, 지금 제가 땀이 흐르는데 이 땀은요, 이 겉에서 나는 땀이 아니에요. 4에서 5cm 정도 그 내부 깊숙이 파고들어서 그 안에 내 내장에 중금속이 마냥 이제 섭취를 해서 있었다. 그럼 그것도 파동운동을 시켜주면 끌어냅니다. 중금속까지 끌어내버려요. 이 땀으로. 노폐물을 빼는 게 땀이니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완전히 디톡스가 아주 그냥 끝내주는 디톡스가 되는 거죠.